일이곰이에요. 전설의 오르골 벌써 10편이네요. 이제 슬슬 마지막 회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쵸? <laughs> 오늘은 진짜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한번 열어볼게요. 저번에 13132로 열었는데 또 321로 열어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321로 한번 열어볼게요. 이 3번 먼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뿅! 역시 안 나왔어요. <laughs> 두 번째 한번 열어볼게요. 321 뿅! 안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이번에 나오겠지? 아, 그러면은 미리 한번 인사를 드릴까요? 그동안 전설 오르골 일이곰 전설 오르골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미리 인사드릴게요. 이번엔 진짜 나올 것 같아. 짠! 하나, 둘, 셋. 얍! 얍! 와.
Nope.
그럼 오늘 이렇게 세팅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저 오르골 열고 이제 끌게요. 구루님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저 한 번도 안 나왔어요. 일단 열어볼게요. 312로 열게요. 312. 열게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얍! 아, 역시 골드. 아, 진짜. 역시. 여로걸 1번 열게요. <laughs> 아, 실시간으로 해도 똑같네요. 엄청 안 나온다. 부럽다. 열게요. 그냥 바로바로 열게요. 하나. 아, 역시. 휴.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. 나왔으면 좋겠다. 열게요. 마지막이에요. 아, <laughs> 하나 남았어요. 열게요. 아, 진짜 너무 안 나온다, 진짜. 얍! 와! 아, 진짜 한 번도 안 나왔어요. 아, 진짜 너무 안 나온다, 진짜. 그쵸? 그럼 다음에 할 때 봐요. 안녕. 오늘 잘 자요, 다들. 뿅.